외국에서 말이 안 통해서 고생을 많이 했다. 그리고 쟤랑은 말이 안 통한다. 이 두 문장 모두 말이 안 통한다인데 뜻은 완전 다르죠. 그럼 하나씩 볼 텐데요. 먼저 외국어니까 말이 안 통했다 할 때는 语言不通, 언어가 안 통한다 이렇게 표현해요. 语言 언어, 통하지 않는다, 不通. 외국에서 말이 안 통해서 고생 많이 했어. 在外国因为语言不通，所以吃了不少苦。在外国因为语言不通，所以吃了不少苦。 우리가 방금 말이 안 통한다 할 때 语言不通이라고 했잖아요. 그 외에 이 방법은 안 통한다, 진심은 안 통한다 이런 말들은 또 어떻게 하는지 같이 볼까요? 그럼 먼저 이 방법은 안 통한다 이 문장 여러분들 먼저 만들어 볼게요. 这个方法不通일 것 같지만 정답은 这个方法行不通，这个方法行不通. 앞에다가 行을 붙여서 行不通. 그럼 이어서 진심은 통하지 않는다. 真心是不通的，真心是不通的. 여기에서는 不通이라는 이 단어를 씁니다. 자, 그러면 진심은 통한다 이 말은 어떻게 할까요? 真心会相通的，真心是相通的. 통하다라는 통 그리고 互相 서로 할 때 相, 그래서 相通 서로 통한다. 진심은 서로 통한다. 真心会相通的，真心是相通的 이렇게 표현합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경우 누구랑은 말이 안 통한다. 서로 이해 못하고 자기 주장만 한다. 이럴 때는 不通이라는 이 단어가 전혀 들어가지 않고 聊不来,谈不来 이 단어를 씁니다. 누구랑은 말이 안 통한다. 跟谁聊不来,跟谁谈不来. 난 쟤랑은 말이 안 통해. 我跟他聊不来,我跟他谈不来. 가운데 不가 있어요. 听不懂,找不到. 가운데 다 不가 있죠. 이 구조는 전부 다 불가능입니다. 谈不来,聊不来. 좀 더 원어민스러운 표현은 我跟他聊不到一块儿去，我跟他聊不到一块儿去，聊不到一块儿去. 이 표현 정말 특이하죠. 이 틀을 볼게요. 동사 不到一块儿去. 문법을 따지지 말고 하나의 회화 틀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회화 패턴을 익히기 위해서 몇 개 문장으로 한번 연습해 볼 텐데요. 여러분 그 감각을 찾아보세요. 아까 했던 예문부터 시작해 볼게요. 나는 걔랑 말이 안 통해. 我跟他聊不到一块儿去。
我跟他聊不到一块儿去。聊 대신에 说 해도 됩니다. 我跟他说不到一块儿去。我跟他说不到一块儿去。 자, 두 번째 예문. 난 쟤랑은 어울리기 힘들어. 我跟他玩不到一块儿去。我跟他玩不到一块儿去. 동사 玩 이 단어를 씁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玩은 놀다이죠. 뭐 게임을 하다 할 때도 玩 되지만 누구랑 어울리다 이럴 때도 玩 이 단어를 씁니다. 그 다음 예문 볼 텐데요. 나는 쟤랑은 입맛이 너무 안 맞아. 음식 습관이 다르다라는 얘기죠. 我跟他吃不到一块儿去。我跟他吃不到一块儿去。 자, 다음 예문. 룸메랑 생활 패턴이 너무 안 맞아서 같이 생활하기가 너무 어려워. 너무 힘들어. 생활하다는 生活 이 단어죠. 我跟他生活不到一块儿去。我跟他生活不到一块儿去。 자, 계속. 나는 쟤랑은 생각이 너무 달라. 생각하는 게 너무 다르다. 이런 뜻이죠. 我跟他想不到一块儿去。我跟他想不到一块儿去。 너무 쉽죠? 동사 不到一块儿去 이 패턴 정말 많이 활용해 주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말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 반대의 표현을 써볼 텐데요. 어머, 우리 같은 생각했네? 친구랑 나랑 같은 생각을 했을 때, 어머, 너도 그 생각했어? 나도 그 생각했는데 우리 같은 생각했네? 이 표현인데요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정답은 我们俩想到一块儿去了。我们俩想到一块儿去了。 같은 생각을 했을 때 이 표현 써보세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大家辛苦了，拜拜。